영국이 3년제라는 장점이 있어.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4년짜리 과정이 나한테 매력이 있나? 왜냐면은 학비를 4년을 내는 건 아니잖아요.
암스테르담 대학교 경제학과 졸업을 하고 orientation year 1년이라는 취업 서치 기간이 있잖아요.
음.
카톡이 이렇게 온 거야. 취업됐다고.
오,
암스테르담에 있는 우리나라 기업 파이낸스 팀.
오,
원래 그 친구 그 롤을 하고 싶었거든. 경제학을 공부를 할 때 암스테르담의 경우에는 본인만의 specialism을 살리잖아요. 그 친구는 파이낸스를 살렸어요.
어, 음.
코트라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코트라가 네덜란드에서 암스테르담 쪽에서 매년 4월에 잡 페어를 한대요. 자기는 매해 갔고 그때 기업들이 나오면 그 담당자랑 네트워크를 시작을 했다라는 거.
음.
물론 링크드인이랑 다른 것들도 열심히 했지만 네덜란드 유학 가는 친구들한테는 꼭 얘기를 해줘야겠다.
졸업 후에 취업이 바로 되려나? 사실은 2학년 때 준비하는 게 너무 좋고, 적어도 3학년 시작과 동시에 취업 준비를 시작을 해야 졸업할 때 취업을 할 수 있어.
기업들의 칼렌더도 따로 있잖아요.
맞아요.
우리는 뭐 언제부터 공고를 하고 언제까지 원서를 받고 면접을 한다. 그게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난 후에는 이미 늦었어요.
늦었어. 한국으로 돌아와서 취업한 친구.
네.
얼마 전에 석사 상담을 하나 했는데 그분도 현직에 계세요. 프로구단 우리 학생을 알더라.
깜짝 놀랐어.
어떻게 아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우리 학생이 먼저 연락을 했대. 난 좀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아, 이렇게 노력이 중요하구나. 헤이그 갔을 때 학생들 얘기를 들어봤는데 교수님한테도 정보를 많이 얻더라고요.
헤이그는 실무대학교고 교수님들이 다 현직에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인맥을 이용해서 인턴십을 하고 거기서 네트워킹을 하면은 졸업 후에 취업으로 이어질 때도 있고 거기서 쌓았던 인맥을 또 활용해서 다른 취업을 하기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교수님한테 연락해서 저 이런 인턴십 하고 싶은데 이렇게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그런 좀 두려움을 깨고 먼저 연락도 해보고. 약대 2학년 다니는 친구가 있는데요. 저희한테 CV 검토해달라고 그렇게 차근차근 준비를 해야. 스포츠 사이언스 친구는 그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너무 1, 2학년 때 아무것도 안 했다.
그거는 이제 CV를 써야지만 드러나는 거니까.
그래서 사실은 아스톤 대학교가 외국 학생들한테 말고 현지 애들한테는 경영학과 4년제잖아요.
네네.
왜 4년제죠?
무조건 work placement를 해야 돼요.
영국 애들은 그거에 대해서 큰 매력을 느끼니까.
그래서 제대로 내가 하고 졸업을 하겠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굉장히 많은 서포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아스턴 그때 비즈니스 스쿨 나온 여학생이 계시는데 그 친구가 1학년 때부터 이벤트가 계속 온대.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선택인데 영국 애들은 그걸 해야 되니까 이런 느낌.
계속 그 얘기만 하고 있대. 2학년이 되면 영국 애들이 어디 지원했니, 뭐 어떠니.
네. 계속 그 얘기. 지금 CV 이벤트 있다. 관계자가 인더스트리에서 왔어? 그러면 이게 참여해라.
영국이 3년제라는 장점이 있어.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4년짜리 과정이 나한테 매력이 있나? 왜냐면은 학비를 4년을 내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work placement 기간 동안은 돈 얼마나죠?
학비의 한 10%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그 정도 비용 내고 졸업했을 때 1년의 경력을 갖고 있다는 것은 사실 다르잖아요.
맞아요. 네, 국제학생으로서는 비자가 또 필요한 부분인데 그때 동안 또 비자가 커버가 되는 거니까 최대한 내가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취업시장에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승민 학생이 그 얘기했던 것 같아요. 나는 경험을 쌓기 위해서 인턴십을 하는데 인턴십을 하려니까 경험이 필요해.
맞아요.
그거를 placement year나 학기 중에 있는 프로젝트 과정을 좀 열심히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Workplace를 하는 게 취업 준비 과정이랑 동일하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미리 CV를 한번 써보면서 아, 내가 부족하다는 것도 느낄 수 있고 인터뷰를 초대받는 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30개는 이상은 지원을 해야지 알 수 있다. 이거를 내가 모르고 있다가 3학년 때 시작을 하려다 보면은 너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사고가 있을 수 있는데 미리 work placement 때 경험을 하다 보면은 스스로 노하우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졸업 후에 내가 진짜 가고 싶은 회사의 인터뷰는 잘해야 되잖아. 근데 거기서 내가 실수를 하면 내 인생에 큰 기회를 놓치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걸 미리 내가 연습을 해놓고 가면
연습.
너무 좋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